말씀하십시오.
네, 노동부 장관입니다. 음. 그 소비 쿠폰 때문에 소비 여력이 또 좀 살아나고 했는데 이게 반짝 효과로 그쳐서는 안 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우리 부 입장에서 임금 체불 문제인데, 임금 체불은 노동자에게는 생계가 달린 문제지만 동네 상권에 또 직격탄 됩니다. 임금 체불이 곧 내수 부진으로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사 년도 이조 원을 돌파했는 임금 체불 이조 원이 곧 우리 소비 여력 감소 이조 원과 거의 유사합니다. 어, 조만간 임금체불 대책, 종합대책 같이 발표할 텐데요. 올해 처음으로 그 지자체하고 협업해가지고 어, 임금체불을 강력하게 예, 단속할 텐데, 그런 과정에서 우리 행안부에서도 여기 공정한 성장에서 여러 가지 좋은 제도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지자체와 협업이 노동부가 잘 이루어져가지고 임금체불 없는 그 지역에 임금체불 없는 것이 곧 동네 상권, 내수 진작, 어, 노동과 함께하는 성장의 일부다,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아, 그 얘기해서 그런데 그 뭐 약간 벗어난 얘기긴 하지만 지금 임금 체불이 제가 어디 통계 자료를 하나 보니까 체불하던 업체가 체불하는 게 칠십 퍼센트라고 그러대요.
네. 지금 삼십 퍼센트의 기업에서 체불이 반복되는데 그게 치, 체불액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체불을 했던 데가 또 체불하고 또 체불하고 그런다는 거잖아요.
그런 의미입니다.
그거 혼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대통령님 말씀처럼 산업안전 관련 사람 목숨 귀중한 거 알듯이 그 돈 떼먹으면 안 됩니다. 어, 떼인 돈 받아드리겠습니다. 이제 더 이상 악직, 악덕 반복되는 데에서는 이제부터 시월 달부터 곧바로, 어, 공개하고 명단 공개하고 반의사 불벌죄도 적용시키지 않는 대책이 시월부터 가동될 예정인데요.
아니, 그러니까 이게
그에 더해서 이제 한 번만 반복되더라도 곧바로, 어, 공개하고 강력하게 조치하겠습니다.
그 이게 그 상습적으로 그런 거는 그 저도 <laughs> 월급 많이 떼어먹게 봤는데 그러면 안 되죠.
네,
그, 그 노예도 아니고 일식도 떼먹고.
너무 쉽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네.
임금 체불을
그러니까 처벌이 약해서 그래요. 제재가 약해서.
범죄라고 절도라고 규정하고, 네.
중대 범죄라고 생각해야지. 그것도 다중을 상대로.
인식조사를 해보면 우리 국민들에게는 중대 범죄로 사기 다음으로 임금체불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반면에 사업자들은 아주 임금체불에 대해서 낮게 생각합니다. 이 인식부터 바꿔야 되고 사람 목숨 귀중한 거 알아야 되고 일 시켰으면 돈 줘야 합니다. 이게 기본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처벌이 반의사 불벌죄니까 그냥 월, 그 주, 밀린 사람, 문제 삼는 사람만 주면 문제 삼지 않고 끙끙 앓고 있는 사람은 안 줘도 그만이잖아요. 지금 처벌도 안 되고 그러죠.
예, 그래서, 그래서 반의사 불벌죄 이제 장단점이 있는데요. 면밀히 지금 검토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주 엄벌하는 걸로 아까 말씀하신 대로 재범을 한다든지 충분히 줄 수 있는데도 안 주고 버틴다든지 그러면 아주 엄벌을 해야 됩니다.
회사가 어려워지면 노동자 임금부터 먼저 청산하고 하는 해야 돼요.
네, 그 제일 먼저 해야 되는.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은행 빚 갚는 걸 제일 먼저 한다면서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계속 후불로 밀리고 재산 숨겨놓고 체불되는 경우는 엄단하겠습니다.
그리고 외국인 노동자들, 외국인 노동자들 체불이 또 많다고 그래요?
네. 외국인 노동자가 급증하고 있는 여러 가지 복합적인 요소가 있습니다.
그 사람들 강제 출국 당하면 아 영영 떼먹을 수 있으니까 일부러 그런다고.
네. 네, 그런 거 있고 또 보면 미등록 노동자들이 또 요구하게 되면
예, 그 임금을 떼먹힌 체불 외국인 노동자들은 출국을 보류해주고 돈 받을 때까지 뭐 기회를 주는 것도 검토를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법무부도. 법무부도 신경 좀 써주세요. 그 뭐 걸렸다고 무조건 내쫓지 말고요. 그 사업주들이 그걸 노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자기가 신고 안 돼.
예,
떼먹고 체불된 상태 신고해가지고 강제 출국시키는 게 무슨
외국인 노동자가 임금 체불을 노동부, 노동청에 진정하러 갔을 때 사업주가 거기 미등록 노동자 있다고 신고를 해가지고 신고하러 왔다가 출국당하는 일이 생겼습니다.
곧 잡아가요? 이게 나라 망신을 시켜도. 어쨌든 그거 좀 법무부도 신경을 좀 써주시고요.